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창의적인 거를 많이 꿈꾸기 때문에 항상 부러지는 거가 뭐냐면 무리한 투자, 주식 그런 것만 조금만 조심해서 가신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을 깨먹는 수가 없기 때문에 금전을 버는 거예요. 짝!
저번에 선생님이 일자로 보는 운세로 이제 1일, 7일, 13일, 19일, 25일자 분들을 알려주셨어요.
네. 네.
이번에는 며칠자 분들을 알려주실 예정이세요?
2일, 8일생들, 14일생들, 그리고 20일생들, 그리고 26살에 가서 26일생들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2일, 8일생들, 그리고 14일생들, 20일생들, 26일생들은 머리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머리를 발휘를 해야 돼요. 이분들은 미리 내가 학문을 닦아서 그 학문을 가지고 나서 큰 그릇이 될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야. 그래서 학문으로 쳐야 돼요. 나중에 사업을 하더라도 내가 어디를 뭘 하더라도 학문이 밑받침이 돼줘야 학문이라는 걸로 내가 기둥을 세워서 내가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의 생일의 일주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만인간들한테도 칭송을 받을 수 있고, 요즘은 그러잖아. 방송인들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매개체 사람들도 똑똑하지 않으면 지식이 없으면은 절대적으로 이 성공을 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거를 가더라도 학문이 좀 따라야 돼요. 그래서 나라의 관록을 먹을 수는 없지만 뭐 IT, 경영, 증권사 뭐 이런 걸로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창의적인 거를 많이 꿈꾸기 때문에 항상 부러지는 거가 뭐냐면 창의적인 게 많기 때문에 미래를 많이 꿈꾸잖아. 난 이렇게 될 거야. 난 이렇게 될 거야. 밑받침 없이. 그렇게 가면 그 꿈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가 없어서 내가 뭘 노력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내 꿈은 이건데 실패를 보고 내가 이 직장이 나랑 안 맞나? 이 내가 지금 하는 직업이 나랑 안 맞나? 고민을 많이 할 수 있는 일주들이 많아. 그래서 학문을 무조건. 그래서 어떤 자격증이라도 따야 돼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부모랑 일찍 떨어져야 돼요. 뭐 이혼 사별이 아니라 지방에 계신 분은 한양으로 올라와서 유학을 간다든가 또 한양에 계신 분들은 또 외국으로 내가 유학을 간다든가 이런 쪽으로 많이 뻗쳐지게 되면 어떤 신가물이라든가 내가 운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떨어져야 되는 운들이 좀 많고 인덕이 많지가 않아. 오로지 내가 나 잘났다고 하고 오로지 내가 나 잘나서 내가 창의적으로 이거 어떻습니까? 발표를 하고 내가 찾아가야 돼. 그러니까 지식이 많아야 되고 학문이 기본에 받쳐줘야 되죠. 그래야 어떤 금전운이 받쳐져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대기업을 들어갈 수 있는 일주들이 이 사주에 이 태어난 날의 일주들이에요. 그것들이 많고 어떤 변화기가 많아. 뭔가 성공을 딱 했다 그러면 내가 더 배우고 난 다음에 어떤 사업을 차리고 어떤 걸 뭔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자신만을 믿어요.
그럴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이 해운년에 내가 뭐를 벌려야 될지, 이 해운년에 내가 이동을 해야 될지, 그거를 조금 길흉화복을 잘 다져서 보고 가시면 그래도 실패수보다는 성공수가 60%가 더 되지 않을까라는 이 통합적인 문제고, 그리고 이분들이 항상 좀 무모함이 있어.
무모함.
내가 성공을 해야 되잖아. 인덕이 있으면 나를 좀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내가 창의적인가 벌려야 되는 거야. 그러면 무리한 투자, 주식 그런 것만 조금만 조심해서 가신다면 이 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을 깨먹는 수가 없기 때문에 금전을 버는 거예요. 그 부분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외로움이 있는데 이 외로움 때문에 한 사람만 꽂히는 경우가 많아. 그 집착심이 좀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너무 잘해줘. 귀인의 덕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러면 내가 정에 끌리는 거야. 그럼 나의 모든 걸 다 쏟아. 그러고 나서 항상 남들보다 내가 이별을 했을 때 추스리고 가지고 올 수 있는 그 마음이 다 갔으니까. 그러니까 아파하고 슬퍼하고 자기 스스로가 또 방어하고 더 독해지고 더 여기가 단단하게 쓰다 보니까 정이 없다, 이기주의다, 이런 오해를 좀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1일생, 8일생, 14일생, 20일생, 26일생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재테크를 하실 것 같으면요, 좀 장기화로 놔둬요. 그래서 문서화를 만들면 돼요, 금전을. 그러면 꼭 나중에 내가 발복이 됩니다. 어떤 뭐 작은 땅 문서든 아니면은 예를 들면 주택, 뭐 아파트 문서든 문서화로 만들어 놓으면 깨질 일이 없어요, 이분들은. 왜냐하면 자기 건 안 건드려. 현금은 건드려. 그러나 문서를 갖고는 자기 건 안 건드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조율만 잘하시면 그래도 이 생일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만복을 조금 누리고 살 수 있는 생일생들이 아닐까라고 오늘 준비해봤습니다.